눈동자로 여러분들을 보고 계셔요. 여러분들이 위가 아픕니까? 그 위를 가지고 하는 게 우세요. 울어. 아버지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아 그냥 앙앙 울어도 돼. 그냥 아무 소리 않고 울어도 돼. 왜? 우리 하나님은 내가 왜 우는지도 아시거든. 그렇잖아요. 그죠? 다 알고 계시거든. 너무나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냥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거든. 우리를 기도를 시켜놓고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하고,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믿어야 돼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수가 없고, 믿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이 어, 들어주지가 않아요. 근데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여러분들 고쳐주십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니다. 여러분들 열어주십니다. 여러분들을 어, 선히 인도해서 정말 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여러분들 속에 들어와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 먼저 예수님 속으로 들어가. 예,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돼. 이 성경은 그냥 성경 책, 이, 이 책, 이 자체 속에 들어있는 이 말씀 자체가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라니까요. 하나님이 예수, 어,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신 말씀이신 그를 믿고 의지하면은 말, 어, 믿고 의지하는 그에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저도 너무 낙심이 돼요. 어, 정말 낙심될 때가 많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어, 기도할 때에, 회개할 때, 그 낙심하는 그조차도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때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거든. 그리고 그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이 임한다 그랬어요. 응? 회개하라 천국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임한다 그랬고, 어, 세례 요한도 어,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이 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요. 먼저. 하나님, 내가 부족해서, 내가 잘못해서, 어, 내 부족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이렇게 회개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속에 하늘나라가 임하는 그런 역사가, 천국이 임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기도하는 자에게 어, 꼭 하나님은 어, 보답하십니다. 정말 기도는 정말 우리가 힘들어요. 산에 가서 기도하면 차, 막 허리가 다 창, 창자가 다 어, 떨어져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기도를 하, 시키더라고요. 산기도를 젊었을 때에 사십 대 오십 초에 다 집에서 잠도 못 자고 교회에서도 잠도 못 자고 산으로 내몰아요. 산으로. 산으로. 젊은 사십, 뭐 사십, 어, 중반 넘어가요. 오십 초에까지. 그 산으로 내몰아서 산에 가서 어, 혼자서, 처음에는 혼자서 가서 기도를 했는데 아, 그때 무서운 것도 없어요. 성령이 이끌어서 갔기 때문에. 근데 기도를 하는데 저 산에 어, 저 꼭대기 올라가서 바위에 앉아서 기도를 하면 처음에는 무서워. 막 무서워서 다 소리 지르고 무서워서 소리 지르고 막 이제 무섭, 무섭더라고요. 처음에는 성령이 붙들어 주, 붙들림 받지 않으니까 무서워가지고 소리 소리 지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성령이 임해서 또 소리 지르고, 이렇게 그 몇 년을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아, 얼마나 그냥 이, 아, 토하면서 기도하고 오줌 막 밑으로 오줌 싸면서 그냥 흥건을 싸면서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속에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막 또 구더기 파놓고 막 토하면서 막 기도하고 또 뭐 옷이 다 젖어요. 막 오줌이 나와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렇게 몇 년을 그렇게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몇 년을 그렇게 훈련받았어요. 그게 늙지도 젊지도 않는 여자가 젊죠. 사, 지금 우리 애들이 사십 몇인데 내가 그때 그렇게 했으니 얼마나 젊었어. 지금 그때 내가 나이, 나이가 많은지 젊은지도 몰라. 그때 할 때는 그냥 붙들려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는 이렇게 살맛이 나요. 이 강, 어, 이, 이 부족한, 이 부족한 여자가 그때 안 그래 기도 안 했으면 죽었어요. 병 들어서 죽었고, 병 들어서 또 살려놓으니까 또 엉뚱한, 어, 어, 교회 하다가 또 어린 집 한다고 또, 어, 하다가 또 하나님 또, 또 돌격해서 또 죽을 뻔하고. 에이, 여러분, 어, 이렇게 엉뚱한 짓을 하니까 하나님은, 어, 분명히 매를 치더라고요. 정인 여기 있잖아. <laughs> 아유, 주 예수여, 정말 우리 땅, 딴 놈 팔지 맙시다. 딴 놈 팔지 마. 오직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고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움을 입었으니 그쪽으로 쫙 밀고 가는 거예요. 고백하세요. 복음 전하겠다고. 응? 그래야만 하나님이 어, 들어주시고 길을 선히 인도하시고 해요. 고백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붙들린 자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 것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해야 돼요. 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그 한번 택한 자는 그냥 두지 않아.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주님 것이라는 거야. 그래서 주님 절대로 응? 놔주질 않아. 아, 정말 하나님 감사하죠. 정말 저는 히스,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을 참, 어, 좋아했어요. 왜? 히스, 히스기야 왕은 아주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서-, 성실하고 아주 하나님 앞에 그런 자였어요. 근데 그가 병들었잖아요. 병들어서, 응? 병들어서 죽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 왕이 벽을 자기 집에 벽을 향해서 아, 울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아, 내, 나의 그 행적을 기억하시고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어, 울면서 회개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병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 그 죽이려고 계획한 가운데 있다가도 살려주셔요. 우린 병들면은, 우리 육체가 병들면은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은 의사도 소용없어. 결국은 하나님이 데려간다니까요. 회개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가 병들고 무슨 병이 있으면 하나님 거기서 어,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병이 들었습니까? 주님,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까? 어, 내가 왜 그렇게 됐습니까? 어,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은 감동을 주셔요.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 사람 맞게끔 하나님 가르쳐 주십니다. 그럼 그걸 붙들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 그 사람을 고쳐주시고 회개해야 됩니다. 반드시 회개해야 돼요. 회개 없이는 안 됩니다. 회개, 회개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회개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회개할 때 해결해 주십니다. 저도 어, 어, 무슨 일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나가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는 말하지 못하겠어요. 근데 제가 서, 어, 성령께 물었습니다. 성령님, 왜 아, 이런 일이 어, 벌어졌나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럴 때 음성을 주셨습니다. 응답을 주셨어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 그거를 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그걸 더 사랑했대요. 그래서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 거다. 그랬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내가 성령께 묻지도 않고 내 멋대로, 내가 하나님 되어서 내 멋대로 했군요. 그리고 그래 실제로 내가 더 사랑했거든. 여러분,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라, 알아야 되는데 더 좋은 거, 더 큰 걸 잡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싹 날아가 버렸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는 분명히 가져가. 하나님보다 내 자신을 더 사랑하면은 하나님 나를 치는 거예요. 병을 주는 거예요. 건강을 쳐요. 그 내 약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당하는 그 고난이 축복이에요. 고난이 축복이라 그랬어요. 고난은 참, 고난 당하는 자들은 어, 기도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 고난이 축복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나나 여러분은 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 단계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난이 없으면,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절대로 부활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다면 그 고난을 통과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함으로 통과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을 주셔서 부활의 생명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고난이 오는 거예요. 아우, 고난이 없이는 그 부활을 맛볼 수가 없어요. 생명의 부활을 어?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사랑해야 돼요. 십자가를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이 지고 가신 그 십자가를 여러분들 사랑하고 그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통과해야 돼요. 통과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 원하시는 궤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래서 어, 나에게 주어진 어, 고난도, 나에게 주어진 아픔도, 나에게 주어진 어려움도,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 모든 것들이 다 감사로 감사로 받아줘야만이 어, 다음에 하나님 원하시는 좀 정금 같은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어, 면류관을, 의의 면류관도 받을 수 있고, 어, 또 충성되게, 즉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충, 죽도록 충성하는 자, 어, 어떤 자가 충성하는, 고난을 이기는 자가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그럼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이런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까지 나갈 수 있는 우리 어, 참빛교회 어, 오신 분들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어, 축원합니다. 아멘. 그걸 오늘 말씀에 보면은 마가복음 어, 말씀에 어, 이게, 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기 말씀이 여러분 받으세요. 믿으세요. 그대로 된다 그랬어. 믿어야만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은, 그런 믿음이 안 올 때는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믿음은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근데 선물인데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선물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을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믿음 없이 하는 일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어, 교회 다니고 열심히 십일조하고 감사하고 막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믿음이 없이 해요. 왜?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럼 모든 것을 다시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그 나라 그 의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하나님 그 의를 모르니까 어? 내 의를 힘써 행한다 그랬어요. 로마서 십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내 의를 행한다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좀 인정받고, 우리 인간은 다 인정받기를 원하거든요. 아우, 지금 인정받고 싶어. 그리고 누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속상해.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인정받기를 원하는 게 다 우리 인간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이 다 내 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가 아니면 내 의를 하는 거예요. 내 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속이 상해. 그리고 속상하고 또 상대방 미워지고 이런 가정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믿음 그래서 구해야 돼. 그래서 믿음은 어, 구하는 자들의 어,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근데 믿, 믿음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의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 꼭 그대로 이루어진다 했으니 이것을 믿으세요. 믿는 자에게 주신다니까요. 믿어야만이. 자, 또 이렇게 이제 이십오 절에 보니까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용서하라 그랬어요. 우리 용서하지 못하는 게 너무나 많아요. 실제 내가 용서한 것 같은데 저 내면 깊숙이, 어, 내면 깊숙이 선풀이 어, 그 상처로 통해서 상처로 뿌리를 팍 받고 있는 그 어둠의 권세들이 있다고요. 근데 실제로 용서한 것 같은데 어느 날 보면 그게 싹 나와서 괴롭혀. 나도 괴롭히고 상대방도 괴롭혀. 그럼 용서하지 못한 거야. 하나님 용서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그러면 이제 빨리 기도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이룬 것 같은데 못 이뤘네요. 나, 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또 누구 나를 힘들게 했던 자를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안 됐네요. 어, 이렇게 하면서 회개하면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걸 싹 빠지게 해드리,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할 수 있는 진짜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원수를 미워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원수 갚는 건 너희들 하지 말라 그랬어요. 원수 갚는 건 주께 맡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될 수 있는 대로 어, 나를 나에게 손해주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이런 자를 축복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축복합니까? 우리 열심히 축복해 주자고요. 우리를 소, 힘들게 한 자, 우리를 손해보게 한 자, 집사님 한 집사님 그 사람들 자꾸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그 사람들 잘 되게 해주세요. 그 사람들 추, 아 하나님 축복, 축복, 축복 주시옵소서. 그 사람 축복, 그 영혼이 잘 되게 도와주세요. 그 사람들 축복해 주세요. 자꾸 집사님은 그 사람들 위해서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그 축복 그 사람들 받을 만, 받을 만하면 그 사람들은 가는데 그 축복이 전부 다 집사님한테로 와요. 무조건 축복해 주세요. 원수도 축복해 주세요.
그들을 어, 너를 저주하는 자, 너를 비, 어, 핍박하는 자 어, 저주하지 말라 그랬어요. 위에서 축복해 주라 그랬어요. 축복해 주세요. 무조건 축복해 주세요. 아, 정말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변질이 없어요. 축복해 주면은 그 사람 받을 만하면은 그 사람 받는데 안 받으면 다 온다니까요. 나한테로 다 와. 기도하면 그 사람한테 다 오는 거야. 그 나 기도한 사람 수지 맞아. 안 그래요? 기도하면, 그래서 기도하면 그 기도로 인해서 내가 수지를 맞는 거예요. 아, 이제부터 바꾸세요. 마인드를 바꾸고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돼. 패러다임 바뀌고 마인드가 바뀌어야 돼. 그래서 예? 남을 저주하지 말고 남을 나를 저주하고 나를 이, 힘들게 한 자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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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이 말씀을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사람들 잘 되게 자꾸 자꾸 기도해줘. 하나님 저들을 축복해 주세요. 저들 잘 되게 도와주세요. 저들 잘 되게 도와주세요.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은 그거 다 그 사람 받으면은 그렇게 되고 이루어지고, 그렇지 않으면 다 나한테로 오니 얼마나 감사해요. 야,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승리자가 돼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비, 어, 어, 저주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라. 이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어, 원수를 사랑해야 돼요. 원수 내가 갚지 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원수는 내가 우리 보고 갚지 말고 예수님께 맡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원수를 어, 사랑하라 그랬어요. 원수를 원수를 사랑하라. 우리 원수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죠? 우리 힘으로 못해요. 근데 성령이 임하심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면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입도 우리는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시나니 기도하는 자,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막혀있고 갇혀있고 묶여있는 이런 것들이 풀어지는 거예요. 놓임받는 거예요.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마귀, 원수 마귀 우리를 얼마나 괴롭힙니까? 넘어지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고 가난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하고 자꾸 거리가 멀어지게 해요. 그러나 믿음 있는 자는 이렇게 되면은 더 하나님께 달라붙어요. 더 달라붙어. 더 하나님께 달라붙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달라붙다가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또 멀어지는 거예요. 아유, 우리 인간은 이렇게 참 이렇게 거지 근성이 들어있다니까요. 아니 하나님 축복해서 어? 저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이제 또 기도가 싫어지네. 이건 내가 그러더라고. 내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내가 그러더라니까요. 응? 내가 뭐 그때는 어려울 때는 정말 집에서 잠도 못 자고 산에 가서 자고 교회에서 자고 집에서 잠 잘 수가 없어. 그냥 교회, 하나님이 교회에서 교회로 내몰고 교회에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산에 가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그때는 축복이야. 근데 진짜 풀어지고 잘 되고 이러니까 아이고 기도가 느슨해지는 거예요. 기도가 느슨해지니까 또 하나님 어떻게 가만히 놔두겠어요? 가만히 안 두셔요 하나님은. 하나님 왜 가만히 두시겠어요? 우리 모든 걸 다 살피시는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또 병 딱 뭐 건강을 딱 쳐버려서 또 이제 아파서 아이고 아파 죽겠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병원에 가도 안 났어. 하나님 주신 거는 병원에 가도 안 났어요. 근데 이제 회개하고 그렇게 회개하고 통곡을 하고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 그때서 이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께 붙들린 자들은 다, 다 하나님 거야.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신 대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도 하나님 원하시는 거 있죠? 어, 있잖아요. 그죠? 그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은혜에, 은혜를 다하시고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널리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정말 이 기도는 하나님이 요구하는 기도가 있어요. 창자가 끊어지도록 힘든 기도를 하기를 원할 때가 있고, 정말 이제 그, 그, 어, 지나가면은 기도가 이제 어, 그냥 해도 어, 편안한 그럴 때가 있고 다 때가 있더라고요. 이제 지금은 어, 어, 어느 때인지 여러분들마다 다 틀려요. 이제 자기에게 맞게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정말 통곡을 하던 뒹굴던 성령이 역사하실 때까지 여러분들, 그러나 첫째가 회개입니다. 회개. 해, 눈물이 안 나오거든. 하나님 나 좀 어? 회개할 수 있도록 회개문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기도를 시켜놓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이런 멋진 우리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어, 찬양을 올려드리고 박수를 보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어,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아멘.